더함tv 그 에이에스 신청했는데 선결제 십구만 원 하고 나서 어, 수리, 수리비를 이십만 원 더 요구해서 그럼 수리를 안 하겠다고 했을 때 출장비가 십이만 원이라 해가지고 소비자 보호원에 고발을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에 대한 경과를 어, 중간 뭐 점검을 하겠습니다. 중-, 어, 소비자 보호원에서 녹취를 들었어요. 녹취를 들었는데 그 녹취에 이것이 출장비가 십구만 원이다, 십이만 원이라는 내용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어, 그래서 그것을 추궁을 하니까 그쪽에서 뭐라고 하느냐. 팔만 원, 출장비를 팔만 원만 받겠다고 팔만 원에 합의를 보자고 그래요. <laughs> 예, 정말 황당한데. 그래서 저는, 어, 팔만 원에 합의 안 본다. 돈 끝까지.